내가 왜 샀지? 진짜 난 바보 같은 선택을 했다고 생각해요. 버렸어요. 너무 쓰레기 같아가지고 보다가 부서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두 개나 부러졌답니다. 그냥 책상에 부속품이 되어서 이렇게 그냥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탭에서 사면은 코인 할인이 별로 안 들어가는데 이 탭에서 사면은 코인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거죠.
일단 거기서 이게 평이 좋았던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밀폐 세탁세제 디스펜서 분말 보관함이라는 제품이에요. 압축이 잘 되고 확실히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엄마한테 추천을 드려서 엄마 사드렸는데 엄마가 굉장히 만족하고 계시고 이거는 사이즈가 1800ml, 1100ml, 2300ml로 나뉘어져 있어요. 근데 대체로 1100ml만 재고가 남아있었거든요, 그때는. 그래서 2,000원 주고 샀는데 1100ml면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많이 들어간 거 좋은데 생각해보면 저희가 그거를 막 어디다가 붓고 해야 되는데 너무 무거워 못 붓으니까 차라리 가장 작았던 거 1100ml가 가성비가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은 이 1100ml 두 개 사가지고 두 개 다 이제 쌀을 담아서 주로 쓰고 있어요. 그 다음으로 산 거는 주방용 대용량 계란 냉장고 보관함. 이걸 샀는데 이게 이렇게 다층 트레이로 돼 있는 3층으로 해서 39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계란 보관함이 있거든요. 그거를 샀어요. 근데 그게 이 알리익스프레스 특징이 뭐냐면은 플라스틱이나 아크릴 이런 건 안 사는 게 좋아요. 사실은 플라스틱이나 아크릴 같은 게 오다가 부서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두 개나 부러졌답니다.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이건 안 부러지고 잘 왔는데 부러졌다는 후기가 많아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이게 3층으로 되어 있고 2층을 다 쓰면 알아서 이렇게 휙 올라가면서 아래층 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샀는데 굉장히 저희 집 만족하면서 쓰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단점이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이 단점이라기보단 주의하셔야 될 게 냉장고가 높이가 안 맞을 수 있어요. 보관하는 곳이랑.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높이가 있는 제품이라서 그 냉장고 높이를 잘 계산하셔서 들어갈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 모르고 그냥 냅다 샀다가 저희 집은 약간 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넣어서 쓰고 있긴 한데 그런 거를 잘 생각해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건 제가 USB 그거 허브를 샀거든요. 그냥 진짜 왜 샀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왜 샀지? 진짜 난 바보 같은 선택을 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USB 허브를 샀는데 버렸어요. <laughs> 그거 버렸어요. 너무 쓰레기 같아가지고 제가 그거를 회사에서 본체에다가 쓰려고 구매를 한 건데 본체 연결을 하니까 자꾸 파일이 안 읽히고 렉을 먹는 거예요. 편집하는 데. 그래서 아, 뭐지? 왜 이러지? 했는데 너무 후진 걸 써서 그런 거더라고요. 이게 간섭을 하니까. 그래가지고 허브가 너무 싸면 안 된다. 제가 이거를 2,000원 주고 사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완전 개이 후져가지고 그냥 바로 그날 쓰레기통에 넣었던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속 변속기는 그냥 한국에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산 거는 제가 선이 많잖아요. 선을 정리하려고 이런 거를 샀어요. 생각보다 이게 단점이 뭐냐면 여기가 은근 좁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불편하다. 이런 헤드 같은 부분은 사이즈가 딱 맞는데 줄은 은근 이걸 또 하나하나 정리하고 있어야 돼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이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차라리 여기다가 블러셔나 이런 거 넣으면 잘 쓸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조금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거를 저는 2,000원 주고 샀기 때문에 그냥 만족하면서 <laughs> 어떻게든 꾸역꾸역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2,790원 정도 주고 산 휴대용 포토카드 보관함, 케이팝 아이돌 포토카드 홀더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줄이 달려있더라고요. 이것도 좀 싫긴 했는데 이 제품의 단점은 여기가 애초에 이렇게 부서져서 왔습니다. 이렇게 금이 가서. 그게 좀 킹받았고 그래도 그냥 제가 이거 들고 다녀봤어요. 여기다 그냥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틴트를 이렇게 사가지고 틴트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가방에 넣어서 들고 다녔는데 그랬더니 진짜 이거 이렇게 걸을 때마다 세상 요란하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진짜 내가 뭔가를 이렇게 넣었구나, 플라스틱 같은 걸 넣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킹받게. <laughs> 그래서 그 뒤로 이 아이는 그냥 저의 어떤 그냥 책상의 부속품이 되어서 이렇게 그냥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금이 가서 어디 팔기도 뭐하고 좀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또 제가 산 거는 제가 갤럭시 탭을 쓰거든요. 저는 이렇게 몇 없는 <laughs> 갤럭시를 쓰는 20대 중에 한 명인데요. 저는 이런 갤럭시 탭 S7을 쓰는데 S7 케이스가 두 개를 샀었는데 이게 이렇게 다 때가 타버린 거예요. 완전 보시면 진짜 더럽거든요. 제가 별로 그렇게 더러울 짓을 하진 않았는데 굉장히 더러워진 상황이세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번 사봤어요. 이렇게 뿅 해주면은 이렇게 거치가 되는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장점 아닙니까? 그래서 냅다 구매했는데 진짜 다 마음에 들거든요. 다 괜찮거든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케이스 때문에 화면 액정이 떠요. 진짜 킹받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전 여기는 약간 잘라냈는데 케이스를 살짝, 그 필름을 살짝 잘라냈는데 이런 게 좀 킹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전 여기도 마저 자를 예정입니다. 어쨌든 그거 빼고는 만족하지만 약간 20% 안타까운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다시 살래 구매하면 좀 안 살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산 걸 후회하진 않아요. 왜냐면 7,000원 정도 주고 구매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추천드릴 거는 짜잔! 바로 이건데요. 이거는 그냥 여기다가 사람들 스티커 같은 거 넣어서 보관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스티커는 따로 보관하는 서랍이 있어서 그냥 요거에다가는 핸드크림을 넣어봤는데요. 사실 핸드크림이나 아이크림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이 사는 것보다 받는 게 더 많으신 분들이 많으시죠. 저도 그래서 핸드크림이 이렇게 좀 많이 있는 편인데요. 이 핸드크림을 그냥 어디다 박아놓으면 잘 모르는 편인데 이렇게 한 번에 세워서 보관할 수 있으니까 뭐가 있는지도 확실하게 알 수 있고 그리고 칸칸이 이렇게 층으로 나눠져 있으니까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보관할 수 있어가지고 이 제품도 완전 추천드려요. 근데 사실 여기다가 마스크팩을 꽂아도 되는 거고 그냥 간단한 봉투라든가 그리고 샘플 같은 것도 이렇게 간단히 보관할 수 있는 점이 진짜 너무 괜찮아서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 걸 수도 있어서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아래 부분을 보시면 밀리지 말라고 이렇게 나름 이렇게 다 표시도 해놨거든요. 이런 점도 굉장히 괜찮았다라는 점에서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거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데 하니까 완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어떤 게 있는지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네, 노트북 거치대도 제가 샀는데 원래 쓰던 거는 이런 휴대용도 가능한 노트북 거치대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근데 이런 게 아시다시피 여기가 자꾸 떨어지고 뜯어지고 고정해도 자꾸 풀리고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불편해가지고 제가 이걸 언제 한번 바꿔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알리에 팔아가지고 노트북 거치대를 제가 샀어요. 근데 제 노트북이 진짜 크거든요. 17.4인치예요. 근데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노트북 거치대를 샀다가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는데 한 4, 5일 만에 왔거든요. 그리고 완전 튼튼하고 그리고 나름 이렇게 미끄럼 방지할 수 있는 것도 같이 주더라고요. 튼튼한 대신 좀 뻑뻑하긴 하지만 노트북이 흔들림 없이 잘 고정이 되고 그리고 컬러감이나 이런 것도 잘 빠진 것 같아가지고 완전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끝내기 전에 알리를 사용하면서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꿀팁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알리가 근데 솔직히 엄청 편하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알리 앱이 우리나라 앱처럼 편하지 않은데 그래도 설명을 드리자면 알리는 가장 먼저 들어가면은 천원마트라는 곳이 있어요. 천원마트는 우리가 생각하기에 다이소 같은 제도를 생각하면 되는데요. 다이소처럼 가격이 1,000원에서 2,000원, 5,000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싸게 물품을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이러다 보니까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이 구매가 가능하고요. 다른 데선 더 비싼데 여기 페이지 와서 사면 싼 제품들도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서 보시고 혹시 여기 있나 검색 한번 해보시고, 그래서 여기서 저는 구매를 훨씬 더 싸게 할 수 있어서 이렇게 구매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코드를 발급해 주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세요. 그래서 인터넷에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코드 이러시면 얼마 이상 사면 얼마 할인해주는 그런 코드를 뿌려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고 그 코드를 입력해서 구매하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 세 번째로는 이게 얘네들은 저희가 지금 한국 원화로 바꿔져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물론 저도 한국 원화로 바꿔져 있는데 결제할 때 그 원화 바꿨다고 수수료를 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제할 때는 USD로 바꿔서 그 환전 하는 걸 바꿔놔서 그 미국 돈으로 계산되게 한 다음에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훨씬 더 싸게 결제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토스페이나 카카오페이 이런 걸로 결제하시면 되니까 결제 혜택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마지막이 진짜 찐또백인데요. 얘네들은 이렇게 코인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코인을 계속 출석 체크를 하면 코인을 주는 건데 그 코인을 돈처럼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네이버페이 시스템처럼 80원 쓸게요, 800원 쓸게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그냥 알아서 코인에서 돈을 빼가거든요. 근데 저희는 더 쓰고 싶고 더 싸게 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코인 할인 탐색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거를 탐색기에서 검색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세련된 한국 스타일의 이너 셔츠를 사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구매할 거예요. 그럼 다른 데 사면 13,282원에서 깎여봤자 10,000원밖에 안 할 텐데 여기서는 더 많이 코인 할인을 해줘서 5,269원이 깎여서 8,013원에 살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코인 할인을 더 많이 때려주는 코인 할인 탭에서 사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에 따라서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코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코인을 많이 받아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출석 체크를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 코인 더 받기 탭에 들어가시면 1일 출석 체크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코인을 좀 더 주겠죠? 그리고 서프라이즈 아이템 검색해서 이런 건 뭐냐, 그냥 여기 뜨는 아이템을 이렇게 하나씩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누르는 만큼 탭이 차요. 그러면 임무 완료 이렇게 뜨면서 저희에게 코인을 더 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약간 앱테크 하듯이 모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코인을 정말 많이 주기 때문에 금방금방 차요. 그래서 이렇게 모으는 방법이 있어서 이런 방법으로 이제 코인 탭에서 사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이제 쇼핑하실 때 알아두시고 이용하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알리 쇼핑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도 혹시 알리에서 샀던 것 중에 좋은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또 더 싸게 살 수 있는 팁이라던가 이런 거 있으시면 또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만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